얼마 전 일본의 전설적 작사가인 마츠모토 타카시가 주간문춘 2020 가을호에서 보지 않으면 인생의 손해인 드라마로 응답하라 시리즈를 추천했던 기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츠모토 타카시는 49년생으로 일본 락음악의 시조새라 불리는 전설의 밴드 핫피엔도를 결성하여 활동하였고, 해산 후 2000곡 이상의 작사를 통해 일본 음악사에 남을 명곡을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당시 인터뷰에서 한국 드라마 경력 20년을 자랑하며 꼭 보아야 할 한국 드라마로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클라쓰가 아닌 응답하라 시리즈 3부작을 언급하며 많은 팬들에게 공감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온라인에 공개된 그 인터뷰의 다른 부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시고 나면 자연스레 고개를 끄덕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편의를 위해 의역과 요약을 했으며 문답 형식이 아닌 마츠모토 타카시의 이야기 형식으로 각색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류의 입문은 영화였습니다. 심은하 주연의 8월의 크리스마스였었는지 JSA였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영화였어요. 드라마로는 겨울연가였고요. 겨울연가에 이어서 젊은이의 양지라는 게 있었어요. 배용준이 준주역으로 나오는 거였는데 탄광촌에서 자란 남자애가 서울대에 가서 출세하는 이야기였지요. 보면서 이거 무명손수건이구나 싶었습니다. 오타이로미가 불렀던 무명손수건의 내용이 도시에 간 남자아이와 고향에 남은 여자아이의 비련을 그린 노래니까 동일선상의 느낌이 있었지요. 그 뒤로도 배용준의 작품을 봤어요. 우리가 정말 사랑했을까는 라스트 씬이 너무 좋았어요. 상대역의 김혜수가 발군이었지요. 마치 내가 쓴 야쿠시마루 히로코의 우먼 W의 비극으로부터의 세계를 그대로 영상으로 바꿔준 느낌이었어요. 한국 드라마에서 흔히 나오는 암이나 백혈병에 걸리는 이야기인데 그 죽는 방식이 아름다웠지요. 마치 저의 노래들과 오버랩되는 느낌인 거지요. 옛날에 음악평론가 오구라 에이지 씨가 제가 한국에서 꽤 인기가 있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일반적으로는 제 노래 같은 건 모르시겠지만 그래도 뮤지션들은 일본 음악을 공부하기도 했었고 하니 조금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기뻐하기도 합니다. 물론 단순히 우연의 일치겠지만요.
한국 드라마에 끌리는 이유는 일본에는 없는 시점 때문입니다. 그것이 새로웠어요. 대체로 우리는 한국의 역사를 거의 알지 못하지요. 이웃나라에서는 80년대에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때 나는 마스다나 야쿠시마루 히로코의 노래를 만들고 있었지요. 광주 민주화 운동을 그린 송강호 주연의 택시 운전사 시절에는 나는 스니커즈 블루스나 루비 반지를 쓰고 있었어요. 그런 일이 있는지도 모르고 말이지요. 모래시계라는 명작 드라마가 있는데 그것도 광주의 일에 관한 이야기예요. 내가 좋아하는 이창동 감독의 박하사탕도 그렇고 일본으로 비유하면 나고야가 독립선언을 하고 자위대가 그것을 포위하고 시민에게 총을 겨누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싶어요. 그런 중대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이웃나라의 우리들은 아무것도 몰랐어요. 미디어에서 보도를 했을 수도 있었겠지만 지극히 작았겠지요. 그런 역사를 가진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는 신선합니다. 덧붙여서 모래시계를 가르쳐준 것은 카와하라 신지입니다. 카와하라 씨도 옛날부터 한국 드라마 팬이었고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면 모래시계를 봐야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보는데 재밌어요. 특히 주연이 대단했지요. 일본으로 말하면 미운의 토시로 같은 느낌이었어요. 최민수라는 배우였습니다. 여주인공은 고현정. 고현정은 인기 절정기에 은퇴하고 재벌가랑 결혼했다가 이혼한 후 다시 부활했어요.
이상입니다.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결국 동질감입니다. 일본도 사람이 살아가는 사회이고 비슷한 일은 늘 일어나기 마련이고 자신이 쓴 가사와 한국의 드라마의 정서가 오버랩되는 부분에 상당한 즐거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유명한 히트 작곡가의 그런 감성은 일반 대중들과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나머지 하나는 한국의 다이나믹한 투쟁의 역사에 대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앞에 동질감이 공통점이라면 이것은 일본과의 차이점일 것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이나 이태원클라쓰가 아니라 최민수와 모래시계, 박하사탕 등의 이야기가 일본인의 입에서 나온 게 꽤 흥미로웠습니다. 마츠모토 타카시의 인터뷰를 보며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지금 일본에서 불고 있는 한국 드라마의 붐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았던 우리 드라마의 역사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 말입니다. 다만 한국의 민주화 역사까지 관심이 있는 분이시니 몇십 년만 더 올라가 일제강점기에 그것도 보았으면 합니다. 미스터 션샤인으로 마음의 준비를 하신 후 여명의 눈동자 권해드립니다.
언제나 사실을 기반으로 저희만의 해석을 내놓는 컨텐츠를 만들겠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상 Time&Issue였습니다.